예. 안녕하세요. 네오텐입니다. 스티브잡스 그 스탠포드 연설 뭐 있잖아요. 그 one take로 쭉 한 번에 나온 건 많은데 제목을 그 공략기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예전에 많이 했고 지금도 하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잡스가 예전에 아타리에 다녔었잖아요. 어렸을 때 그 워즈니악, 스티브 워즈니악하고 같이 그 아타리에서 알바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프로그래밍은 워즈니악이 다 했다고 그러죠. 근데 예전 게임들 보면은 공략, 뭐 게임 공략, 공략이라는 말이 많았거든요. 게임 책 같은 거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파이널 판타지, 드래곤 퀘스트 이런 거를 하면은 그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가 다 자세히 나와 있는 걸 공략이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공략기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도입부만 조금 할 거고요. 다음부터는 조금 더 길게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시면 Thank you. I'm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for your commencement from one of the finest universities in the world. 이렇게 나오잖아요. Commencement가 졸업식이죠. 졸업식. 그것만 보고 여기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Honor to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to를 수반하는 그런 표현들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Go to, need to, want to, afford to, appear to, make to. 예, 그런 게 있고. 예, truth be told, 솔직히 말하자면 뭐 그런 말 비슷하죠. 뭐 to be honest with you 그런 거. 예, 아마 to be told에서 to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I never graduated from college and this is the closest I've ever gotten to a college graduation. 대학을 졸업하지 못했고요. 대학 졸업식에 와본 것도 이번이 처음, 가장 가까이, 대학 졸업식 가장 가까이 와본 것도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죠. Today, I want to tell you three stories from my life. 보통 이제 tell은 그 다음에 사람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Tell 플러스 사람. 그리고 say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소리를 내서 말할 때 say. 뭐 힙합 보는 거 알죠? 뭐 say, say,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소리를 내서 말하는 거. 그리고 뭔가를 인용할 때 he said that 뭐 blah blah 이렇게 하고 talk 같은 경우는 잡담을 할 때 talk. 그리고 speak은 뭐 다들 아시죠? 공개적인 연설을 할 때 speak. 그리고 언어를 얘기할 때도 speak을 쓰죠. 언어. Speak English, 뭐 talk English, 뭐 say English 이렇게는 안 하니까. That's it. No, no big deal. Just three stories. No big deal 이거는 별거 아니라는 거죠.
아, 이건 제가 시작한 이유가 진짜 이건 너무 좋으니까 이걸 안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It's now or never 그런 표현도 있잖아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꼭 끝내고 싶더라고요. I swear I will. 아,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